안녕하세요, 여러분. 2021학년도 여름학기 계절 수업을 진행하는 남정현입니다. 교과목은 기초 영어 통번역 연습이죠. 네, 기초 영어 통번역 연습이지만 영어입니다. 영어를 외국인으로서, 즉 모국어가 아닌 상태로 영어 공부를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인데요. 우리는 특히 우리 교과 과정 속에서 영어의 구조적 특징을 열심히 다뤄볼 계획입니다. 영어의 구조적 특징을 열심히 다뤄지고 여러분들이 내면화시키면 영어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자리에서 직독 또는 직해식으로 해서 바로 또 여러분이 영작해서 통역, 번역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게끔 실력을 키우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교재는요, 이 교재입니다. 우리의 syllabus, 즉 강의 계획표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벌써 다 많은 학생들이 준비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근차근 저랑 이번 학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목은 어느 직장을 가든 심지어 공무원이 되든 한국 사회에서는 외국인들과의 어떤 영어 소통은 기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주 특별한 사람들만 통역하고 번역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도 어떤 요소 요소 곳곳에서 업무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어로 말이죠. 자, 그러니까 영어 공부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좀 심도 있는 그런 내용까지 좀 다루는 교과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바로 이번 자, 15주가 아니라 우리는 15일입니다. 15일 동안 교과 과정을 거치면서 내 학점 관리를 어떻게 해서, 즉 왜냐하면 각 그 교과 과정마다 목표 지향하는 바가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목표 지향적으로 함으로써 어떻게 됩니까? 더 좋은 성적을 얻어갈 수 있는 그 길을 빨리 터득하고 출발을 해야 되겠죠. 자, 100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러분 20점은 무조건 출석입니다. 출석에 20% 들어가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이 혹시나 3번 출석하지 않은 경우에는 점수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출석 첫 번째 아주 기본입니다. 중간고사 30, 그 다음 기말고사 30이죠. 그거 기억하시고 똑같이 중간과 기말이 똑같이 나간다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20이 남았는데요. 20 중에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또 나눕니다. 10, 10을 나눕니다. 10은 뭐냐면 제가 우리 e-learning 안에 진도율표가 있어요. 진도율표가 완벽하게 된 친구는 10점을 다 받아가고요. 거기서 조금 부족한 친구, 100%가 안 되는 친구들은 그 퍼센트 정도로 다 더해서 제가 점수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나머지 10%는 우리의 채팅창 안에서 서로 상호 뭐죠? 소통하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자, 조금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더 듣고 난 다음에, 더 들으셔야 됩니다. 다 듣고 난 다음에 꼭 한번 다시 또 돌려서 다시 또 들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출석입니다. 출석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대면 시간이라면 대면 수업 안에서는 그냥 수업 시간, 즉 교실에 들어와 가지고 제가 그냥 진행하는 대로 쭉쭉 따라만 오면 되는 거지만, 사실 지금 비대면 상황에서 우리가 e-learning, 즉 인천대 e-learning 안에서의 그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거든요. 잘 들으셔야 되는데 나중에 몰랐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제가 그런 경우가 좀 많아서 여러분한테 몇 번 강조하고 공지사항도 아주 디테일하게 올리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자, 첫 번째 출석이죠. 우리가 제일 먼저 출석은 뭐냐면 우리 e-learning 안에 우리 교과목 안에 들어옵니다. 교과목 안에 들어오면 1주에는 1주차에 들어오면 되고요. 2주, 그러니까 1일에는 우리 수업 1일 시간에는 1주차 들어오시면 되고요. 2일에는 2주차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3일에는 3주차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들어오면 맨 첫 번째 들어가는 창이 바로 채팅창입니다. 출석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제가 불러야 되는데 부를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이 본인의 이름을 불러주는 겁니다. 채팅창에 들어오셔서요. 우리 수업은 11시 수업이잖아요. 그러면 11시 몇 분요? 11시 5분 전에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근데 딱 11시 정각에 출석을 올려야 됩니다. 자, 우리 교과목 특성상 여러 과 학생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것은 뭘까요? 제일 먼저 학번, 그 다음에 학과, 그 다음에 이름 이렇게 쓰시면 돼요. 뭐 순서는 살짝 바꿔도 되는데 그런 순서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번, 학과, 이름 하면서 출석했습니다라고 올리든가 아니면 그 세 가지만 딱 올려주시면 아, 출석했구나 하고 제가 그때 막 제 그 출석부에다 막 체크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정각에 무조건 출석하셔야 됩니다. 되게 중요해요.
이전에 11시 5분 전에 출석해도 안 되고요. 11시 정각에 출석하셔도 하셔야 되고요. 15분까지, 즉 11시 10분에 만약에 출석 여러분 올리신다면 그 출석 다 인정합니다. 15분까지 들어오는 거를 저는 다 인정하고요. 만약에 애석하게 17분, 16분에 들어왔다. 지각 처리합니다. 아시겠죠? 지각 처리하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출석 잘 체크해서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 나가셔서 바로 동영상 강의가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를 차근차근 들으셔요. 아시겠죠? 여러분 진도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몰라서 멈춰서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별로 권하지 않고요. 모르면 일단 한 번은 쭉 듣고요. 표시해놨다가 나중에 다시 와서 서칭해서 다시 듣는 과정을 좀 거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그거 자꾸 이렇게 중간에 멈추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진도율표에 100%가 안 찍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11시 이전에 들어오면요, 진도율이 안 잡힙니다. 반드시 11시 이후에 들어오셔야지 우리 동영상 강의의 진도율이 여러분이 공부한 내용이 잡히니까 그거 명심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중요한 건 8주차, 즉 8일차, 15일차 되면은 중간과 기말이 있습니다. 다 그때 가면 또 시험 공지를 하겠지만 그때는 여전히 비대면 형태로 계속해서 온라인상으로 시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저를 따라 하시면 제가 이렇게 알려주는 내용을 정확하게 따라 하시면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항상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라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진짜 그래요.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수업을 다 마쳤습니다. 동영상 100%인지는 좌측에 있는 진도율표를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첫 주니 둘째 주는 여러분이 실수한 것들을 제가 다 인정해 줍니다. 왜? 이거는 시스템상, 컴퓨터 시스템상 여러분들이 조금 서툴러서 한 실수이기 때문에 제가 다 하지만 그 다음 3주, 4주, 5주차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제가 인정하기에는 그래요. 열심히 제 수업을 안 들었다는 뜻이라는 또 내용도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한번 진도율도 100% 나오는 건지 제대로 출석이 잘 올라가는 건지를 계속 체크하면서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다 듣고 난 다음에 왜냐면은 저는 3, 뭐죠? 다 듣고 난 다음에 30분이나 25분 그때 따라 이제 진도에 따라서 제가 몇 분에 만나요 하면은 보통 뭐 25분에 만납시다 하면은 1시간 반 정도 수업 듣고 12시 25분이나 12시 30분에 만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시간을 저랑 채팅창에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실시간 채팅창에서 질문을 바로 받습니다. 그날 배웠던 내용, 궁금한 내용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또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저는 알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다 답을 달기에는 속도가 좀 느린 경우 있어요. 그때 여러분 아는 친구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뭐 문법적인 내용을 좀 안다 싶으면 문법적인 내용이라든가 어떤 내용적인 이해, 즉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해라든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직접 서로 뭐죠? 학우들끼리의 소통의 장이 돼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 해봤더니 서로 이렇게 막 소통을 해요. 누구누구 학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누가 써줬어요. 내가 궁금해서 올렸는데 어떤 학우가 올려줬어요. 그러면 누구누구 학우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창이어가지고 굉장히 정말 제가 흐뭇하게 저번 학기에도 바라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만 답다는 게, 제가 물론 주인으로서 그 메인 멤버로서 제가 답을 달아주지만 여러분도 그 안에서 한 명 한 명이 다 중요한 채팅하는 하나의 어떤 참여자가 돼서 하셔야 됩니다. 자, 나는 너무 좀 영어가 쉬워요. 왜냐면 우리 우리가 기초반이잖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교과목 자체가 기초 영어 통번역이에요. 뭐 기초도 아니고 뭐 중급, 고급 영어 통번역 이런 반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다양한 학생들이 와 있어요. 실력 차이가 있죠. 그럼 조금 실력이 있는 친구들은 그 질문에 대해서 안다면 좀 답을 올려주시면 저의 어떤 수고도 덜어주시고 또 학우의 도움, 공부에 도움도 될 수 있는 그런 거가 되기 때문에 적극 추천하는 바입니다. 아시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채팅창은 이제 끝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여러분 과제물 창이 있습니다. 여러분 과제물 창 안에서는 마지막 창이죠. 과제물 창 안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날 배웠어요. 11시에서 거의 12시까지 수업을 끝내고 바로 그날 공부한 내용을 우리가 보통 공부하면 그냥 맨손으로 하진 않잖아요. 단어, 모르는 단어도 정리 좀 해보고 문법도 한번 정리 좀 해보고 제가 강조한 거 여러분 별표도 쳐볼 거 아니에요? 또 어떤 학생들은 굉장히 다양한 색깔로서 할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다 찍어 올리셔야 됩니다. 다 찍어 올려줘서 여러분 제가 유닛 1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겠습니다. 유닛 1 보면은 비즈니스 전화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하는 겁니다. 저도 심지어 여러분한테 이거는 꼭 표시를 해줘야 되겠다, 가르쳐줘야겠다 표시 좀 해놓고 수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정리하고 답 달고, 왜냐면 답 다는 부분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할 내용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또 정리할 내용 다 해서 찍어서 찍을 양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 또 여러분 여기 우리 교재에 있는 dialogue practice 1, 2까지 다 해야 되는데 물론 수업 시간 안에 제가 다 설명하지만 잘 해서 찍어서 올리시는 게 여러분 과제물입니다. 이 과제물은 언제까지 하냐면 원래 그날 밤 12시로 보통 정했는데요. 여러분 학생들이 좀 늦게도 자고 그래서 제가 새벽 2시, 우리 익일이라 표현하는데 들어보셨나요? 익일. 그 다음날 새벽 2시. 즉 월요일 날 내가 수업을 했습니다. 11시에서 12시까지. 그때 바로 숙제는 안 되고 나는 그 자리에서 또 나머지 숙제를 막 정리해서 1시쯤에 찍어 올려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조금 또 다른 교과목 수업도 있고 또 내가 볼 일 있고 알바도 있고 이런 친구는 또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집에 와서 저녁 뭐 다 정리하면서 새벽 2시 전까지는 찍어서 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해봤더니 모든 학생들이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또 12시보다는 2시에 했더니 학생들의 어떤 만족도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거까지 딱 마무리하면은 한 주의 교과목이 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 특별한 과제물은 없습니다. 딱 두 가지만 있습니다. 우리가 기초 영어 통번역 연습이라고 하는데 일단 회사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회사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뭘 써야 됩니까? 한국어로 표현하면 이력서랑 자기소개서 써야 되죠. 요거를 영어로 쓰는 연습하는 거, 요 내는 거 딱 두 개 말고는 여기 다 과제물로 나오는 겁니다. 아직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죠? 이제 또 시작하는 학기이기 때문에 모르시지만 그래도 차근차근 매 시간 매 시간 그리고 항상 채팅창은 열려져 있으니까요. 그때 궁금한 내용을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만나서 반갑고요. 그 다음 또 제가 구체적인 그 내용을 syllabus랑 함께 또 다시 또 여러분하고 수업을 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만날게요.